빨간 녀석.
육개장?
네, 그런 것 같죠?
곰탕과 쌍두마차를 달린다는 육개장 올시다. 얼큰하고 개운한 맛 자랑하는 육개장 역시 3,500원에 만날 수 있다는데요. 한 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마성의 매력 제대로 보여줍니다.
국물이 깔끔하고 개운해요.
어저께 술을 많이 먹어서 속 좀 풀려고 육개장을 시켰습니다. 쫙 풀립니다. 아주. <laughs>
제가 원래 매운 걸 못 먹는데 그렇게 맵지는 않고 이 집만의 비법인가 봐요. 빨개도 안 맵고 맛있는 게.
사장님, 육개장도 3,500원이에요?
예, 육개장 3,500원 합니다.
너무 저렴하잖아요.
아, 손님들이 또 맛있게 드시니까 곰탕하고 육개장하고 육수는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선도도 줄이고 그 한 가지 거로 해서 양쪽에 같이 하는 거죠. 육개장은 양념만 더 가미하고요.
손님들 입맛 사로잡은 양념 비법 제대로 보여주려나 했더니 응? 아니 이건 뭔가요?
콩팥기름이에요. 예, 콩팥에 주위에가 있는 기름인데 이거 이제 아주 맛있는 기름이죠. 육개장 다대기 만들 수 있는 기름이 따로 한 부위가 나옵니다. 이게.
아, 원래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조리 방법이?
옛날부터 이거 있는데 알면서도 못 하는 게 이제 이거죠. 구입을 못 하잖아요. 이게.
특수부위라서.
어허라, 육개장의 깊은 맛 살려주는 숨은 공신 바로 이 녀석이었네요.
어떻게 구하시는 거죠?
뜨거운 불에 달궈주기만 해도 담백한 기름이 찌글찌글찌글 흘러나옵니다.
고아서 나오는 기름이에요. 오, 신기하네요.
그렇게 탄생한 소콩팥 기름 깨끗하게 걸러내주고요. 소콩팥 기름에 고춧가루 하나면은 별다른 조미료 없이도 이 집만의 비법 양념이 완성됩니다. 육수의 변신은 무죄. 빨간 양념 넣어주고 나니 180도 화려한 반전 매력 뽐내는데요.
빛깔 나와요.
풍미를 더해줄 토란대와 숙주나물까지 넉넉하게 넣어주고요. 아차차, 이 마지막 주인공 고기를 빼놓을 순 없겠지요.
육개장에 들어가든 곰탕에 들어가든 어느에 들어가더라도 최고급 고기 이것을 해서 손님들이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하하, 주인장의 자부심 육개장에도 빠질 리가 없지요. 한눈에 봐도 육즙이 쫘르르 흐르는 최고급 한우. 끓는 물에 팔팔 끓여내는데요. 역시 모든 음식은 손맛이죠.
일일이.
야무진 두 손으로 큼지막하게 고기 찢어내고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넣으니 깊고 담백한 맛은 물론이요. 본격적인 뜨거운 맛 제대로 보여주고 나면은 구수하고 얼큰한 육개장이 완성됩니다.
손님들이 다양한 육개장도 찾고 곰탕도 찾고 하니까 날마다 곰탕만 드실 수가 없잖아요. 메뉴가 좀 다양한 있어야.